오늘 이제 쌍암을 해서 석곡을 한번 가자. 석곡. 쌍암하고 산책을 하고 석곡, 죽곡 쪽으로 하려고 오늘 산책을 한번 가려고 해요. 자네 생각 어쩐가? 석곡, 죽곡. <laughs> 뭐지? 틀어놨냐 그래. 틀어놨다.
선암사?
아, 아이 쌍암은 선암사는 이야기 갖고 오늘 쌍암을 해서 가려고.
아, 쌍암이 선암사 아닌가?
이게 쌍암이 선암사야 저기가.
그렇게.
<clears throat> 근데 야비 선암사를 갔으니까 어제 이제 저쪽에 흥대리 갔으니까 오늘 이제 쌍암하고 저거 가자고. 죽곡 석곡. 왜 엄청 유명하게 남밭이 남밭 죽곡 석곡. 이제 옛날에 막 황화밭이 엄청 있는데 점심은 저 거시기 석곡 가 먹자.
된장찌개나 그런 거 먹세.
이게 그 좋아.
근데 김치찌개 별로 안 좋더만.
그러니까 음
약 기름 아무래도 기름기 들고.
그러지. 오늘 된장찌개.
머리 아프.
야, 야, 청국장도 괜찮았어.
된장, 어, 청국장이나 된장찌개.
음, 된장 된장국이 건강한 된장국. 원래 우리 체질에 딱 맞아. <clears throat> 하여튼 이제 건강철 돌아오네 이제 절대. 내가 서면 이거 뭐란가 서면 아이씨? 서면 아이씨지? 왼쪽 연매도 좋아요. 그래도 호삼방 같은 데는 다 했던데. 이제 혼자게 이제 오후에 시간 있을 때는 한두 시간 여 산에 가서 오늘은 어차피 좋은 데로 뭐 하자고 좀 좋아. 음. 그지 그러면 말, 말 또, 또래, 또래, 또래 해야 되겠더만. 여기는 서순소, 서순, 서순천, 영업소.
아직은 또 저기 안 나오죠. 연습 못하고.
그래야지.
아, 말을 발음을 또릿또릿.
음, 자막 같은 거 예를 들면 발음, 발음이 똑똑, 똑똑히.
이게라는 게.
아, 이빨 빠인들은 발, 말이 세울더만.
<laughs>
예, 그전엔 안 그랬는데.
아빠 사람이니까 나이 드니.
근데 그래, 그런지 발음이 운평리, 주평리.
발음이
운평리, 저, 이쪽에도, 이쪽에도,
그 아나운서들이 아나운서들이 연습을 막 빈, 빈여가지고 입술 모양을 연습을 하더라고요.
예, 음, 서순천, 음,
대단한 노력을 해요. 괜히 그래서
아, 말 두 번 떠듬거려도 안 되고, 머리가 정말 좋은 사람들이. 또 그런 거 또 발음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만.
따로
음, 옛날에는 뭐 크게 말이 안 샜는데, 말이 샜는데. <coughs> 요리 가가지고 서남사로 넘어가자. 서남사로 가가지고 서남사 거기서 한번 산에 한번 가보고, 남사에서 죽곡으로.
보라색 지금 입으니까 좋더만 딱.
보라색?
어, 아까 나 입은 거
어떤가? 어, 난 못 봤어.
코트는 너무 덥고 보라색.
<clears throat> 음. 이게 아침 저녁으로만 그런지 무슨 아, 저, 저, 저쪽에 나한테 중투가 나와가지고 막 서울서 오고 난리가 났다.
그래도 쌀쌀할 때 그 동옷 입으면 추워도 안 돼.
<laughs> 예전 여기서 나왔거든. 중투가 나왔네. 그것도 아니야. 십 년 전이지. 십 년이 뭐야. 십오 년, 이십 년 전. 중투가 나왔네. 난 산치역 그런 사람들 옛날에 전국에 다 있었거든. 누구야, 그, 저, 이미자도 티비 보니까 나는, 나이 좀 가냘프면서 여성스럽잖아. 그래서 삼억 원어치 사갖고 그러다 그 관리하고 뭐고 뭐고 해. 그 단투가 여성스러운 거지.
소문 확인 안 해봤어.
섬, 아니야, 아니야, 티비 나왔어.
소문. 그래.
그때 나왔어. 이쁜 거 많네. 이제 그 이미자 같은 거는 돈 얼마 많이 오는 거야. 돈 못 써서 했지. 하루에도 뭐 일억, 이억 들어주면 이십 년, 삼십 년.
옛날에
음.
벌면 또 번들은 또 부족해, 그 사람들.
어, 그 사람들.
<laughs> 사람 욕심이 끝이야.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런 데로 쓰는 거, 쓰는 거지 뭐.
그런 거 쓰니라고.
음, 그, 신성일이, 가도 그냥 그렇게 잘 나오고 한 세대를 올렸던 사람인데, 그냥 죽어버려.
그지, 어찌 됐든.
참, 참, 옛날에 신성일, 신성일, 참. 박노식도 죽었고. 유명 배우들이 그랬어. 이쪽 산도 다 좋다 앞에 보인다 그런데 아무데나 들어갈 수가 있어. 어, 승주, 승주, 쌍암, 쌍암 쪽이 뭐 겨울은 엊그제 갔다 왔고, 예, 겨울 뭐 여기 여기도 입장 좋더라.
여기 경치가 좋더만.
어, 계곡물도 깜짝하고 엄청 재밌어. <clears throat> 저쪽으로 쌍암으로 들어가야 될게요. 열한 시 팔 분. 그 석곡에서 먹고도 먹, 먹고 가면 되겠다. 저 앞산도 엄청 좋네. 저기 난천국이야.
어디?
여 앞에 저거.
아, 요 앞에도 가봤는가?
저기도 왜, 어, 다 갔지.
아, 우리 찍었어. 아, 이거 여기 <laughs> 찍었다고.
아, 찍진 않았어.
촬영했어.
촬영 안 했는데.
동영상 촬영. 사, 산행하면 운동도 되고,
아, 음, 저거 좋더라게, 내 생각에는.
어, 최고 좋은 취미 같아.
음.
딱히 뭐 기름값만 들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아, 기름값도 어디 가려면은, 저, 한 군데만, 그렇지, 한 군데가 없으면 예를 들어서 저거 천관산 가려다 하면 기름, 기름값 들어.
어차피 어디 가려면 다 들어. 어.
요것은 뭐 가까운데 아무 데나 가면 촬영도, 음, 촬영도 그지.
관광처럼에 부지런히 다녀야지.
또 좋은 것도 같이, 음, 그래.
겨울에는 추워서 못 다닌 게 봄부터 가을까지 부지런히 다녀.
아, 오늘 올겨울도 얼마 다 했냐?
어. <laughs>
<laughs> 하루도 안 빠지고 그냥. 엄청 여, 여산도 참 좋은 산이다. 여기 우리 갔지, 여기. 여기, 여기가 촬영했어.
아, 여기 갔다 왔다. 여기도 좋더만.
어쨌든.
<clears throat> 옛날 여기 진짜 아유 서반 서호 중투까지 여기서 나에나 여기서 촬영을 시작했는데 참 지금 다 벌목해보고 그러지만 옛날 벌목하는 좋았다. 입장 입장 없애버려.
이게 지금은 이제 난초가 점점 없어져 버렸네.
맞아. 이제 그 뭐야 그 수학 음 기초로고 귀농이고 하면서 없어져.
이게 난초가 저기 이제 저기 하- 한국 난초가 이제 사라질 수도 있겠네.
음
나중에 이게 교과서가 될 수도 있겠네.
그렇지. 요거는 하나 추억이 되지.
<laughs> 뭐, 뭐 어디에 있다고. 아니, 나중에 한국 난초 연구에서 저기 어디 어디에 있었다고.
음, 음,
이게 아니 그 이제 식물도 저기 막 종류가 없어진다고.
좋았다, 좋아, 정말로. <clears throat> 음, 어쩌게.
몇 개 안 남았다고.
딱 둘이 갔어요. 둘이 갔는데.
그래갖고 어디 야생난만 저기 수목원에 그런 데 심어놨더만.
어, 그러게.
없어진 게.
요즘은 저, 저, 합천에서, 그거는 산채 전시를 한다네.
구입, 구입해가지고. 아, 산채한 거야.
대부분 배양하거든. 이제, 그거는, 예, 진짜, 그거에 묘미가 있어.
직접 캐온 거에.
깨끗하고 이쁘지는 않지만은, 거의 진짜, 진짜 산채가.
그러지, 거의 진짜지. 야생이 진짜지.
그냥 다 배양해갖고, 종자 배양해, 종자가 개량해 보니까, 이쁘긴 이뻐. 깨끗하고, 그치. 그, 묘미가 없지. 자기가 직접 산채를 해갖고 자기가 하는 재미지. 지저분해도 산책 그게 좋더라고. 저 앞산, 아, 저기. 저기서 또 저, 야, 앞에 저기서 넘어, 너 계곡을 넘어갔어. 김현주라고 그 사람이 옛날 지부장했던 사람하고 둘이. 여기서 싹 더 트고 그냥 저 넘어가는데, 원포 계곡에서 끝나마다, 아, 그, 넘어가기 전에 그, 뭐여, 바위 옆에가, 왔다, 그냥 그, 중투가 그냥, 크지도 입장도 크다네. 일단 난 오십 정도. 아, 이 중투가 그냥 세 촉이 촥. 아, 그냥 막 둘이서 하따, 이거, 이거, 사람들이 그냥 계곡 같은 데는 빨리 넘어가 버리거든. 예, 그게 이제 빠졌던 거야. 아, 그냥 그때가 오후 한 저 세 시 정도 넘었지. 아, 그걸 넘어갔네. 넘어가갖고 이제 남이 별로 없어. 그래서 아이, 저 고개를 넘어가자 그랬어. 아, 그래갖고 고개를 딱 넘어가갖고 이제 거기에 반이 반반해. 반대편 이제 여기 넘어갔어. <coughs> 대부분 사람들이 반대편 안 넘어가고 능선을 타고 돌거든. 시간도 없고 이렇게 넘어가서 밑으로 보자. 그래갖고 와, 넘어가자마자 이게 반반해 오나니. 어, 그 남밭이 완전히 그냥 막 서호 중두가 막 한 넓이는 한 몇 센치냐, 한 오십 미터, 한 오십 미터 정도. 우음에 그거 그냥 에이스 그냥 종구들이 꽉 잡고 있어. 막, 막 둘이서 그것을 그냥 저 어디 가방. <coughs> 야, 그런 추억도 있다. 그런 추억도 있어. 옛날에는 그냥 젊었을 때니까 삼십 년 전 때 젊었을 때니까 산 타고 없다고 그냥 반대편 넘어가 보고 막 그래갖고 확 넘어가고 다시 오기를 못 해갖고 옛날에는 저, 저, 저 휴대폰도 없어. 삐삐로 이제 그, 그 가게로 또 걸어가. 그래갖고 거기서 삐삐 쳐갖고 차로 오고 뭐도 뭐 사는 뭐 보통 세 개 네 개 넘어간다. 옛날에 이제 유로에서 이제 그 넘어갔어. 넘어가갖고 이제 저 여기 이제 한국에 넘어가고 보니까 이거 좋아 그러니까 저 능선이 참 좋아. 그래서 이제 그 능선을 가려고 이제 넘어갔지. 어, 왼쪽으로 가야 되는지, 에이, 잘못했다. 이야기, 이야기해라. <laughs> 이야기해라고 다섯 대, 우리가 뭐 들어간 거야? 아, 이것도 간가? 아, 주암, 주암으로 가네? 주암으로 가네. 아, 능선하고 이제, 그게, 그것이 이제, 그 사이에, 능선 넘어간 사이가 완전히 늪, 늪지대요. 아, 그래, 어찌 이제 해치고 해치고 가고 능선에 가서 이제 하도 이제 힘들게 올라오고 딱 앉아있는데, 아니, 올라가기 직전이다. 아이고, 뭐요, 그, 저, 호가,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장염으로 그냥 그, 한, 능선이 한 팔 부, 구 부 능선이가, 아, 그 능선이가 딱, 그, 이 호가, 아유, 호 두 쪽짜리가 딱, 그거 있네.
호가
얼마나 이쁘던고, 그래갖고 막, 이게 역시 그, 옛날 난, 난초는, 파, 발품, 발품을 팔아, 예, 발품 파는 사람만이 한다네, 또, 그래도, 예.
발품을 팔아서 설품을 팔아서 발길 따라 오지가 있잖아. 공기 좋고.
그래갖고 거기서 막, 야, 신봤다, 막 그래 했더니, 아, 이 새끼들이 반대편에 있는 것들이 순식간에 달려와 보네.
<laughs>
아, 이 새끼들 빠르더라, 빨라, 그때.
인삼하고 똑같네.
어, 그런 식이지.
인삼 저기 산삼 발견하면 막 그러잖아.
에이, 신봤다, 인생과 똑같아.
그래도 저기 난초는 난초도 가격이 있어.
음, 음, 아, 있어. 지금 이제 많이 하락했지만 옛날에는 가격이 있어.
지금은 저기
음, 오늘 이제 쌍암, 쌍암 왔으니까, 어, 쌍암 한번 보고, 보고,
선암산에 선암산 찍갖고 보여줘야 돼.
<clears throat> 이쪽에 이제 쌍암이니까, 음,
선암사 왔다고 그랬어. 선암사 아저씨랑 같이 왔다.
추억들이 많다 말이야. 옛날 같은 그냥 몇 분 안 걸려.
몇 분 안 걸리네?
선암사 몇 분 걸린가? 이거 이거 보면 알아. 십오 분밖에 안 걸려.
어, 십오 분밖에 안 걸리네.
음. <clears throat> 일 번 타면 돼.
어, 일 번 타면 되겠다.
음. 일 번 타면 사람도 그거네.
여서, 여기 선암사 뒤에 하게 찍게.
어, 사람들 뒤쪽에 하면.
어, 선암사 찍, 찍, 찍어 보내, 보여줘야 돼.
음.
선암사 딱.
선암사. 여기에서 이제 내가 쌍암 면사무소. 음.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좀 보고, 보고, 하나 보고 죽고 가자. 옛날 여기서도 이제 많이 했던 데다. 서반 여기서 좋고. 음. <clears throat> 이거 이제 면사무소 있고.
이렇게 다닌 게 가깝게 느껴지구만. 옛날에는 엄청 멀게 안 다니.
음, 그러지. 옛날에 거기 한 많이 다녔는데.
여기 마음이 그냥
아, 그리고 저 서울을 가서 몇백 번 뭐.
여기 찍으니까 막 가자, 가지지 안, 가- 안 그러면 어?
아, 그러지. 촬영하려고. 여기에는 이런 거 있네. 이런 변이가 있다. 그런 걸 이제 보고. 아니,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어디 다른 데가 나이 먹어서 다 틀어놓고 있으면 좋더라고. 추억이 되고. 우리가 구름 같은 것도 알지만은 금방 한 삼십 분 사라져버려. 그런 구름이 두 번 다시 안 와. 물론 다 영상에 담아놨잖아. 추억이 되지. 추억이 참. 승주초등학교. 옛날 순천에 폐입됐어. 근데 지금 승주초등학교. 생태마 승주 아이씨. 여기가 이제 쌍암 면사무소. 면사무소 뒤에 이것도 좋지. 가끔 어디 어디 좋은데 들어가서.
학교 뒤에 그때 괜찮은 것 같은데.
좋아.
골고루 찍어줘야지.
일단 촬영을 여기까지 하자.
어.